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네, 맞습니다. 제가 카페에 글 좀 자주 올리는 저 맞습니다. <laughs> 약간 좀 무섭다 저렇게 물어보니까. 너가 우리 동생 때린 그놈이냐? 약간 그런 그런 말 같아. 너가 카페에 그렇게 글 싸지르는 섹시백이냐? 좀 무서웠어. 아, 왜 그래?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오케이. 에, 터트린다. 다 터트린다. 나 니네들이랑 안 해. 이 대리들. 에라이 대리이들아. 안 해. 나 새 친구를 찾아보자. 새 친구를 찾아보자. 여기, 여기 뭐였더라? 여기 룰루 대사였나? 누구 대사였지?
반가워요.
일로 왔네?
Master Sini.
어, 돌아오는 거 아니야? 어, 놀래라. 여기 네 명이 다 있네. 오케이. 새 친구. 민트 에어밴드. 새 친구. 근데 세 명을 힐하거나 구출하는 건데, 근데 이, 사, 이 사람들 실력이 누구한테 맞고 다닐 실력이 아니거든요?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. 아, 마스터 시니님 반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와주셨네요. 반갑습니다. 마스터 시니님. 네, 그때 말씀드렸던 대로 뭔가 마스터라는 이름이, 이름이 탁탁 붙는 것 같아요. 마스터. 다 펑펑펑펑. 이 사람들 일부러 터뜨리는 거야. 방송 욕심이 있어서 일부러 그런 것 같아. 어, 이 층 같네. 한 대 맞겠다. 저분 한 대 맞겠다. 저분은 K님이신가? 박식 에스코트님이신가? 저걸 안 맞았다고? 저걸 어떻게 안 맞았지?
반가워요.
Some one.
아, 삼백 원? 삼백, 아이, 링, 아이디가 삼백 원이세요? 어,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재밌는 아이디가 많았네. 와우! 어디야? 이 층이네? 이 층이면은 몇 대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아웃이네, 근데? 뒤로 오네? 자, 요런 데서 이제 몰래. 아, 아, 살렸는데, 아, 살렸는데. 아, 씨, 약통으로 살려봤는데, 아하, 또 막혔죠? 또 내리죠? 또 내리겠죠? 뭐, 막혔죠?
반가워요.
막혔죠? 아, 왜 이래, lag, lag 뭐야, lag 뭐야?
Aniso four.
반가워요.
아, 썸데이 곤님이셨네.
I am self-care.
어, 죄송합니다. 잘못 읽었네요. 죄송합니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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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바로 내려와 버렸죠? 아, 이렇게 맞으셨네. 아우, 어, 이거 썰리네. 아, 꺾을 시간도 없이 썰렸어. <coughs> 이런, 트롤했다. <laughs> 그러게, 이게 살려, 살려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못 살렸네요. 아하, 이런 의미 없는 맞음, 너너. 잠 셀프케어님 반갑습니다. 하디스님도 반갑습니다. 어, 제 방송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뭔가 사인팟이라는 뭔가 그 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느낌에 좀 무리해서 이렇게 구하다가 결국 두 명이 아우지로 들어가 버렸네. 시계네요. 어차피 시계라서 뭐 상관없거든요. 시계라서. 예, 제가 맞아야 되거든요. 어, 박스님 나오세요. 제가 맞아야 돼요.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어, 제가 맞아야 돼요. 박스님, 다행이다. 어때? 왜 그러셔? 내가 힐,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아, 안 돼. 아, 박스님 직, 직사 아니신가? 두 번째인가? 아, 직사다.
반가워요.
Save me nine one one.
아, 습지나인님, 원원님 감사합니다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S R Y U four eighty-seven L.
와우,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S S T V twelve.
에스에스티비 십이님 반갑습니다. 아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박스님만 죽으셨네. <laughs> 그러니까 나만 제극하네. <laughs> 우리 까본 건 우리 셋인데 죽은 거는 우리 시청, 내 시청자 박스님이셔. 되게 죄송스럽네. 어떻게든 살려보려 했으나 분명히 두 개, 두 명을 시계로 만들었는데 두 명을 안 쫓아가고 박스님을 쫓아가셨네. 아, 반갑습니다. 세이브 미니 오랜만이시네요. 반갑습니다. 님은 갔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 어차피 다음 판 하면 또, 또 오잖아요. <laughs> 다음 판 하면 또 평민, 평민이 팔짱 끼고 또 오잖아요. 또고가 이제 사인팟에서는 딱 캠핑하고 지키고 있으면 이제 시기가 아닌 이상 구하기가 어려우니까. 올라오나요?
어디 있나요? 나 쫓아오고 있네요. 오케이. 제가 어그로를 한번 끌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왔네요. 한 바퀴 더 돌아주고요. 예, 도는 척을 하면서 한번 작은 집 한번 가볼까요? 몰래. 아, 작은 집 가는 거 들켰네요. 이쪽으로 돌아오니까 이쪽에서 환자를 내리는 척 하다가 창문을 또 뛰어넘고 창문을 또 돌아, 아, 이쪽 돌아오네요. 다시 크게. 그러면 그냥 원래 가려고 했던 저기로 갈게요.
반가워요.
S Q H D A nine O.
반갑습니다. 에스큐에이치 나인님 반갑습니다. 이쪽으로 해서 이쪽 지형으로 도망가 주고요. 여기서 판자를 맞출 수 있으면 한번 맞춰볼게요. 흑십을 이용해서 대가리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이쪽에 지형이 여기 판자가 없네. 여기 보통 판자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형도 안 좋네. 그러면은 일성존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일성존을 못 이용하겠네. 아, 어떻게 살아나갈까 이번 판에. 저기 판자를 갈 수 있을까? 아, 맞아버렸네. 아쉽다 아쉽다. 에스큐에이치 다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음흠. 이쪽으로 꺾어버려야겠다. 꺾어서 어, 저쪽으로 유도한 다음에 이 층에서 힐을 내야 되겠다. 근데 나 이번 미션 성공했나 근데? 내가 몇 번 구하고 몇 번 힐했지? 아, 힐, 힐 다 했구나. 힐도 하고 구하기도 했구나. 성공했네요. 또또님 맞죠? 내가 식스센스님을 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케이박스님을 두 번이나 구해주고 그럼 세 번 했네? 음, 이번에는 식스센스님이 어그로 중이시네요. 그러면 남아있는 발전기가 아까 저 어그로 끄는 데 말고 다른 데 있나? 어. 갑자기 시청자분들이 갑자기 조용히 보고 계셔. 내가 어그로 끄는 거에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보고 계신 것 같아. 아싸, 무료 아이템. 그렇죠. 아우, 다행이다. 또또님이 주신 미션 거의 몇 번 만이지? 한 네다섯 번 만인 것 같은데? 쉬워 보이는 미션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미션이었어.
살인마가 너무 못하면은 세 대를 안 맞을 수가 있고, 너무 잘하면은 구할 틈이 없이 그냥 바로 죽어버리고, 생존자로 칠천 점 이상 넘지 않고 생존, 아, 그거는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. 그거 하다가 이분들 욕먹, 이분한테 다 욕먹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번 미션의 희생자의 희생정신 알아달라고? 아, 알겠습니다. 우리 한국 국립공원에 고이 묻어두겠습니다. 박스님의 시체를. 뭐야 뭐야 뭐야. 아, 오케이 오케이. 구하러 가라고? 내가 뭐, 뭐, 뭘 하시는 거지? 내가 이쪽 문을 열, 열라는 건가? 일단 일단 알아들었어. 일단 봅시다. 일단 불토템이 하나는 아니고.
반가워요. J N J zero eight two five.
네네네, 건강님. 예.
반가워요. On underscore underscore alt.
지금 생존자 돼요? 그럼요. 잘 되죠? 너무 잘 되는데요? 지금 혹시 안 되시나요? 로비 참가하면 안 들어가시죠? 그러면 한번 제접을 한번 해보시겠어요? 지금 뭐 문제가 있나? 어? 온울님은 그분 아니신가요? 방송하시는 여성 스트리머분 아니신가요? 반갑습니다. 제 방에 와주셨네요. 반갑습니다. 그러니까요. 오늘님 제가 분명히 알거든요. 오늘님 방송하시는 여성분이신데 되게 잘하시는 분이신데 반갑습니다. 예, 지금 생존자 지금 되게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어요. 사 인팟인데도 방도 잘 잡히고 잘 되고 있어요. 데바데는 좀 버그가 많아서 안 된다 그러면 뭐 제접하면은 거의 대부분 해결이 되더라고요. Dead by Camper. 캠핑하는 살인마였나 보네.